자, 3강의 8번 빈칸인데요. 빈칸 내용은 이겁니다. To work together for the communal good. 공동의 이익이죠. 공동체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함께 하는 거 이렇게 되는데 협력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용은 뭐냐면 인간이 그 군집하려는, 그러니까 떼거리로 뭉치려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생존을 위한 것이다. 뭐 이 내용입니다. 가보면은 flock과 pack. 여기서 flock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그 새떼 같은 것은 무리를 얘기하는 거고 이 pack이라는 것은 이 개떼 같은 거 이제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소떼 같은 것도 herd라고 그러고 일반적으로 herd가 이제 좀 더 포괄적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무리 짓는 이 행위는 설명을 해준다 하는 거죠. 무리 짓는 이유는 이것이다 이렇게 된 거지. 설명해 주는데 왜 뭐 하는지. Greatest apes, 그러니까 유인원 종류로 보면 되겠죠. 유인원이나 our closest biological relatives, 우리의 이제 가장 가까운 생물학적인 친척이라고 할 수 있는 유인원들이 have close family, 이 친한, 예, 가까운 얘기죠. 가까운 가족 관계를 유지하는지 하는 것의 이유가 된다 하는 거예요. There is also evidence to suggest that, 또한 that 이하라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런 증거들이 있다. 여기서 suggest는 암시하다, 뭐 이제 시사하다 이런 의미가 되지 제안하다가 아닙니다. 그게 제안하다 할 때는 should 원형이나 그냥 원형을 써야 되는데 암시하다 할 때는 오히려 should 원형을 쓰면 안 되는 경우, 여기서 이제 그런 게 그 형태가 될 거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ancestral form of human beings, 인간의 이 조상의 형태는 얘기죠. 조상의 형태인데 such as 누구와 같은 Australopithecus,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들어갔잖아요. 그죠? 유인원 종류. 이 who lived in Africa 2 or 4 million years ago, 그러니까는 한 뭐 2, 400만 년 전에 아프리카에 살았던 이 얘네들이나 그리고 좀 더 이제 more recently, 좀 더 최근으로 들어서는 그들의 먼 후손이, 후손이 되겠죠. 당연히 조상이 아니라 후손인 이 니안더탈, 그러니까 네안데르탈인들 또한 lived in family group, 가족을 이루며 살았다. 그러니까 군집 생활을 했다. 뭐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죠. 가족 단위로 살았다. Ultimately 최종적으로는 is down to Darwin and evolution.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는 결국에는 이것은 그 down to, 여기서는 이제 그 down to라는 것이 이렇게 요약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제 책에는 이 be down to를 봤더니는 뭐라고 돼 있더라? 뭐 때문이다라고 EBS 책에 설명을 해놨는데 그거는 말이 맞지가 않아 보여요. 뭐 때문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러면 이건 그 다윈과 진화 때문이다. 이건 말이 안 맞죠. 이건 결국 다윈과 진화, 여기서 진화라는 게 진화라는 어떤 이론으로 연결된다, 뭐 요약된다 이 정도가 맞지 않나. Write down 할 때 이제 뭐 let's get down to 뭔가 이제 그 본격으로 들어간다는 거 했을 때. 그래서 결국 나는 이제 이쪽으로 이어진다고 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다윈의 이제 진화로, 아니, 그 어떤 이론으로 이어지고 이제 진화라는 쪽과 관련이 있는 쪽으로 이어진다. 이 정도로 봐집니다. Herding is an essential, essential survival instinct. 이 이제 원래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 군집이라는 건 무리 짓는다는 것이 본질적으로 이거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 그렇습니다. 참고로 문법으로 이런 걸 내는 건 적절하지가 않아요. Essential survival, 그러니까 essentially의 개념으로 보라 하는 거예요. 부사죠. 부사로 여기서는 생존 본능이다 하는 거죠. 빈칸으로 간다 치면은 이놈이 빈칸이 된다 하는 거지. It's especially important if, 그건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다면은 as a species, 하나의 종으로서 만약에 you have evolved a large brain as your means of survival. 네가 발전을 시키고 있다면, 진화시키고 있다면, 무엇을 진화시키면 큰 뇌를 진화시키고 있다면이죠. 너의 생존의 수단으로서 무엇보다도 이 두꺼운 피부보다도, 그러니까 악어처럼 피부가 두꺼운 게 아니라 뇌 때문에 우리가 살아남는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두꺼운 이 피부나 ferocious claw, 여기서 이제 그 무시무시한이죠. 무시무시한 이거 그 발, 사자발 같은 걸 얘기를 합니다. 이거나 혹은 이빨보다도 뇌를 발전시키고 있다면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건 뭐냐면 뇌를 발전시키는 경우는 인간 쪽이잖아, 그죠? 이런 경우는 그 협력이 더 중요하다 하는 거죠. Thanks to evolution, 진화 덕분에 our bodies are remarkably flexible. 진화 과정의 덕분에 우리의 몸이 엄청나게 유연하고요. 그리고 are good at putting the brain's idea into practice. 그리고 뇌에서의 생각을 실행하는 거죠. Put something into practice 그러면 뭔가를 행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한 것을 실행하는데도 우리는 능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뇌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이제 뇌가 나오고, 그죠? 여기에서 뭐 brain해서 연결되는, 그래서 문삽으로 간다 치면은 이놈 정도가 여기서 이렇게 끊고 놓죠. 이게 문삽 형태로 가는 거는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로 이제 뭔가 잘할 수 있다 하는 개념이죠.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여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문에 이것도 지금 문삽 형태로는 이놈도 같이 주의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we lack the tiger's teeth, 우리는 이 호랑이의 이빨 같은 걸 가지고 있지 않다 하는 거죠. 뇌는 잘 사용하지만, 그래서 순서가 돼서 이놈 자체도 그 문삽의 단서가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뭐 또 이 코끼리처럼 이 두꺼운 그 가죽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죽도 갖고 있지 않고 곰처럼 이 muscularity, 그러니까 그 근육질을 갖고 있지도 않다 하는 거죠. Our strength lies in number. 그래서 여기서도 그러나 정도가 있다고 보면 돼요. 그렇지만 우리의 강점은 어디에 있냐 하면 수에 있다. 이것도 지금 역시 빈칸이 가능해요. 좀 전에 이거 빈칸 얘기인데 이것도 지금 빈칸이 가능하다 하는 거죠. 여기서 in number라는 것은 수라는 것이 이 무리를 짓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리 짓는 거.
그래서 이 무리라는 거에서는 flock이나 pack하고 같은 것이었고, 그래서 결국 수가 많을수록 강해진다 하는 거죠. Even more important, 그리고 이제 심지어 더 중요한 것은 the ability to work together for a communal good. 그러니까 공동의 이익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공동의 이익, 공동의 선을 위해서 함께 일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지극히 당연하게 빈칸인 겁니다. And families are the basis for that vital cooperation. 이 가족들은 무엇에 기초하냐면 그런 필수적인 cooperation, 협력이라는, 여기서 cooperation은 것이 communal이라는 개념하고 지금 같이 가는 겁니다. 이 부분 자체가. 어휘였을 때 이러면 이제 가능하겠죠. I will suggest that, 나는 이렇게 주장하고 싶다. 이것을 제안하다가 아니에요. 간접적으로 주장한다 정도면 that라고. The inbuilt human herd instinct. 내장되어지는 인간의 뭐냐면 herd instinct, herd instinct가 instinct, 뭐? 가 the need to, 실제 이제 동사는 여기서 나오는 거죠. 이건 equal 갑니다. The need to communicate clearly and bond with others. 의사소통을 분명히 하고 유대감. 여기서 이제 유대라는 단어는 낼 수가 있겠죠. 유대감에 대한, 다른 사람과의 유대에 대한 이 필요라고 할 수 있는 이 군집 본능이 lie behind, 놓여 있다 하는 거죠. Most of human subsequent achievement. 그러니까 대부분의 인간의 후속적인 그 이후에 이뤄진 어떤 성취의 이면에는 이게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빈칸하고 문삽 정도입니다. 여기서 다른 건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봤을 때 가령 문법이라 했을 때 우리 suggest 해가지고 이 suggest가 뭐야 뒤에는 should 원형 나와야 된다 해가지고 that 뒤에서 주어가 지금 이놈이 되고 동사가 이거라고 해서 이것을 should lie라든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 should가 없이 그냥 lie만 써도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쓰면은 이놈을 제안하다가 아니다 하는 거. 자, 뒤로 갑니다.